자, 다시 왔습니다. 아, 유튜브 설정에서, 어, 아동용이라고 이제 방송을 하면 채팅창이 닫혀버리네요, 라이브가. 그래갖고 다시 한번 켰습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지금 채팅창을, 어, 아, 이런 실수를 하다니요. 여기는 제가 유튜브 계정이, 어, 노트북에는 원래 깔려있지가 않아요, 여러분. 자, 제 거 채팅창 활성화 됐나? 방송 좀 한번 보고요. 음. 자, 이 방송을 한번 찾아볼게요. 제가 또 라이브 방송이 어디로 들어갔는지 지금 방송을 세 번이나 꺼갖고, 음, 다 라이브로 뜨네요. 원래 방송이 종료가 된 건데, 예. 얘도 아니고. 자, 제가 제 방송을 못 찾고 있습니다, 지금. 예, 아까, 어, 채팅창 라이브 방송을 할 때 아동용이라고 선택을 했더니만, 예, 지정이 안 되네요. 지금 이게 제 방송 같아요. 그렇죠. 오, 됐습니다. 오, 이제 채팅창이 활성화가 됐네요. 자, 지금 다시 정리를 해드릴게요. 지금은 노트북을 이용해서 오즈모 포켓 쓰리를 화상, 가상캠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어, 왜 노트북을 통해서 오즈모 포켓 쓰리를 연결했냐면, 일단 첫 번째 기능인 사물 추적, 어, 이렇게 얼굴을 따라가는, 피사체를 따라가는 기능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휴대폰에서는 이 기능이 안 됩니다. 이렇게 만약에 내가, 어, 제품을 설명하고 이렇게 쇼 호스트가 돼서, 어, 어떤 물건을 판매를 하거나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할 때, 어, 그 전에는 이렇게 사물 추적이 안 되는 일반 모바일로 방송을 했을 때, 어, 이런 기능을 사용하려면 한 명이, 어, 영상을, 어, 이렇게 우리 휴대폰을 갖고 따라와야 돼요. 팔로우를 해줘야 이런 자연스러운 움직임 영상이, 어, 송출이 됐어요. 근데 지금은 혼자서도 이렇게 만약에 내가 마우스를 팔고 싶어요. 그러면 마우스만 그 지정을 해놓으면 캠이 자동으로 피사체를 추적을 합니다. 그죠? 에이아이 tracking mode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내가 어 인터넷 어 live commerce를 할 때 이렇게 내 제품을 하나를 오토 트래킹으로 놓고 하나는 내 얼굴을 놓는다든가 이렇게 dual 에이아이 카메라를 활용한다든가 아니면은 어 다른 방법으로 어, 한 개 갖고 이렇게 내 얼굴을 인식을 해 갖고 이렇게 자연스러운 배경을 연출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왜 굳이 휴대폰을 놔두고 이렇게 노트북하고 어, 이런 기능을 사용하냐? 그러면 일 인 방송 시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방송을 할 때 내가 서브폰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어, 이렇게 구매자들이나 시청자들하고 소통을 할 때 어, 채팅치기가 불편합니다. 솔직히. 그죠? 상호 호환 작용 말로만 이렇게 전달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채팅에 참여해서 같이 상호작용을 빠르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세 번째로는 모바일로 이제 방송을 진행하시게 되면 어, 만약에 전화기가 저처럼 방송용 전화기가 따로 있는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방송용 폰이 없고 방송용 폰으로만 그냥 원폰으로 방송을 하시게 되면 전화나 그런 게 올 때 방송에 어, 필요 없는 그런 음성이 들어갈 수도 있고 이렇게 전화가 오면 방송이 끊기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휴대폰으로 <clears throat> 이렇게 고화질의 영상을 어, 전송할 때는 많은 데이터도 필요하고요. 어, 휴대폰 배터리도 광탈되는 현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요즘 나오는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는 가상으로 줌을 만들어서 사물을 피사체를 추적하는 기능이 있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어, 내가 만약에 음, 이 제품을 설명을 할게요. 이 제품 같은 거를, 어, 판매를 한다고 했을 때 이 캠이 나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이런 기능이, 어, 방송을 할 때 너무 편리합니다. 이 기능이 이렇게, 어, 이렇게 뭐 내가 만약에 삼각대를 팔아요. 삼각대를 팔아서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삼각대가 어떻고 저떻고 또 이쪽으로 와서 아, 드레이크 에미넴도 좋아하죠. 예, 가수 좋아합니다. 예, 에미넴 노래 뭐가 있죠? <laughs> 하나 알려주세요. 제가 한번 틀어드릴 테니까. 그래서 이렇게, 어, 괜찮은 기능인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이 기능만으로는 네, 불편합니다. 불편해요. 아, 오늘 드레이크님이 제 방송에서, 어, 첫 그, 어, 타자를 치워주셨네요. 고맙습니다. 예.
자, 오늘은 방송 킨 김에 어, 자, 몇 가지 방송할 때 필요한 저희 마이크를 좀 가져왔습니다. 아, 드레이크 부모님이 몇 살인데요? 에미넘이 우리 부모 세대 아님? 어, 연세가 드레이크님 몇 살인데요? 몇 살인데 부모님 세대라고 하죠? 예. 자, 에미넘 한번 쳐볼까요? 에미넘, 에미넘 가수인가? 우리 지피티한테 에미넘을 물어볼게요. 에미넘, 에미넘 나이. 이야, 에미넘 나이 한번 쳐볼게요. 뭐 어렵지 않습니다. 아, 에미넘 이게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십칠일생으로 현재 만 오십이 세랍니다. 에미넘. 야, 원래 full name은 마샬 브루스 매더스 삼 대라고 하네요. 저도 이걸 배웠네요. 자, 한번 대표곡 한번 알아볼게요. 자, 아, 근데 에미넘을 좋아한다고 왜 물어보셨을까요? 자, 아, 팔 마일, 그지? 팔 마일에 나왔어. 그지? 어? 팔 마일의 사운드 트랙. 아, 그지? 어, 팔 마일은 많이 들어봤지? 그죠? 영화 팔 마일 아시나요, 여러분? 어, 명작인데. 어, 제가 기억은 잘 안 나네요. 팔 마일이. 이야. 자. 자, 드레이크님도 오늘 하루 좋은, 어, 하루 되시고요. 오늘 수요일이죠? 어, 수요일. 아, 열아홉 살이면 학교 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고등학생 아니에요? 열아홉 살이면? 지금 아침인데. 자, 그러면 방송할 때 기본적으로, 어, 지금은 노트북 마이크입니다. 노트북 마이크가 얼마나 좋은가 한번 볼게요. 아.
자, 자, 드레이크님도 오늘 하루 좋은.
아, 노트북 마이크도 좋네. <laughs> 이게 괜히, 아, 이러면은 비싼 마이크, 이게 지금 노트북 마이크로 제가 사용을 하는 거고요. 아무 필터를 넣질 않았어요. 근데, 어, 수율이 그럭저럭 좋아요. 지금 삼성 노트북인데, 야, 이, 이 정도면은 괜히 외장 마이크를 쓴 것 같은데, 그래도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아요. 이렇게 방송할 때, 어, 깔끔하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노트북 마이크도. 자, 그러면 여러분들 방송, 음, 저처럼 초보이신 분들에게 이제, 어, 제가 외장 마이크가, 어, 한 다섯 가지 정도 돼요. 두 가지는 이미, 어, 지난번에도 리뷰를 한번 해갖고 그냥 걸를게요. 빠르게 스킵하겠습니다. 두 가지 제품은, 어, 왜냐면 두 가지 제품은 충전기도, 어, 너무 느리고 송신기, 수신기 그게 이제 약간 문제가 있는데 걔네들은 좀 비싼 거예요. 사오십만 원짜리인데 확장성은 좋아요. 근데 지금, 어, 그 외장 마이크가 어, C타입으로 된 거라 C타입 젠더를 들어가야 되는 거고, 어, 외부 충전할 때 두 시간밖에 사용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걔네 두 종류는 빼고요. 일단 첫 번째 보야링크입니다. 보야링크 같은 경우에는 어, 얘도 가격은 저렴합니다. 이렇게 windshield 두 개를 줍니다. 그리고 보야링크 같은 거는 noise cancel 기능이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요. 하드웨어적으로 이렇게 noise cancel 기능이랑, 어, 음량 조절이 됩니다. 가볍고 무게는 가벼워요. 그리고 어, windshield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돌려서 끼는 거예요. 돌려서 끼면 절대 빠지진 않습니다. 그래갖고 제가 초창기에 많이 사용했던 보야링크입니다. 그리고 보야링크 특징이 확장성이 좋습니다. C타입 기본 젠더, 기본 젠더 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아이폰용 젠더, 젠더만 바꾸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일반 카메라용 젠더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깔끔하게, 어, 보관을 할 수가 있고요. 어, 배터리는 많이 못 가요. 배터리는, 음, 보야링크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런 단점이 있고, 얘는 한번 떨어뜨려갖고 망가졌어요. 그래갖고, 어, 뭔가, 그죠? 어, 근데, 어, 뭐, 입문하시는 분들 좋습니다. 보야링크, 보야링크 좋고요. 두 번째는 내가 네 명 이상 방송을 하겠다. 그러면 보야 멀티가 있습니다. 또 보야 멀티. 얘는, 어, 변경된 게, 어, 수신기, 수신기는 배터리가 필요가 없습니다. 휴대폰 배터리를 쭉쭉 빨아먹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별도로 충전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이렇게 일 번 채널, 이 번 채널, 삼 번 채널, 사 번 채널, 이렇게 네 명, 삼 인 이상 이렇게 방송 진행하실 때 가장, 어, 합리적인 가격으로, 어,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두 제품 역시 음수율은, 어, 만족하지 그렇게 못하는 거예요. 그죠? 어, 왜냐면은 마이크가 음 전달력이 좋아야 되는데 그냥 뭐, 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런 제품 같아요. 왜냐면은, 어, 그리고 특징이 어, 음소거 기능이 원터치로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필요 없는, 여러 명이서 인터뷰 같은 거 할 때 필요 없는 기능을, 어, 그러니까 필요 없는 말이 들어갈 때 전화가 급하게 온다든가 그런 기능이 있을 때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이 기능을 한번 켜드릴 거예요. 이제 액티브 기능을 얼굴에다 안 넣고 제가 카메라에 넣을 거야. 아, 얼굴에 자꾸 잡히네. 여기다가 피사체를 잡으면 우리 카메라가 얘만 따라다닙니다. 근데 지금 저게 멀리 있어 갖고 그게 안 되는데, 자, 디제이아이 미니입니다. 미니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세트로 구매하시면 단점이 크랙트를 이용해서만 충전이 돼요. 근데 단품으로 구매하면 저렴합니다. 근데 크랙트를 필요 없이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일단 배터리가 오래 갑니다. 배터리가 오래 가고 디제이아이끼리는 이제, 어, 수신기 필요 없이, 어, 마이크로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가볍고 일단, 어, 그리고 특징이 아날로그로 얘는, 어, 아날로그로 이렇게, 어, 음악, 그, 음, 그 마이크 음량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 어, 추천은 그렇게 드리질 않아요. 가격 대비 음수율이 그렇게 좋지 않다는 거, 그죠? 그 상위 이제 모델로 가시는 게 좋은 것 같고, 간단하게 쓰시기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구매를 하시게 되면 또 휴대성이 떨어져요. 그거는 이제 좀, 어, 어, 염두에 두셔야겠네요. 자, 지금 이렇게, 어, 십 분 정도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해봤는데, 어, 트래킹이 잘 되나 한번 마지막으로 보고 저도 근무하러 가야겠네요. 이렇게 오토 트래킹이 각도가, 어, 잘 나오네요. 자, 고맙습니다. 자, 더 액티브한 방송이나 그런 설정을 위해서는 저희가 좀 이제 연구를 더 해봐야 되는데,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도 이제 실내에서 거치대를 사용해서 바람이 안 부는 상태에서 이렇게 방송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거치대가 넘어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런데 저게 야외 방송을 이렇게 한다고 생각을 하면 무조건 거치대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에 출장 갔을 때는 이 기능을 이용해서, 어, 중국 현지 가서 라이브를 한번 방송을 송출을 한번 해볼게요. 고맙습니다. 자, 너무 편리한 것 같아요. 이게 사람.